최신 기술이 집약된 삼성전자 스마트모니터 M7 플러스 이동식 스탠드 패키지로 여러분의 일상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오세요. 삼십이 인치의 넓은 화면과 팔십 씨엠 UHD 포케이 해상도는 생생한 영상과 선명한 디테일을 제공하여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최적입니다.
Artlist dot i o.
아이피티브이와 AI 기능이 탑재되어 스마트한 콘텐츠 활용이 가능하며 이동식 스탠드 덕분에 원하는 곳 어디서든 손쉽게 설치하고 조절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조화를 이루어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최고의 경험을 선사하는 이 제품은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